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카카오 패밀리 아이피오 랠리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카카오뱅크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카카오 게임즈 상장 때문에 카카오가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카카오뱅크 상장으로 인해서 카카오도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에 따른 분석을 좀 해드릴 거고, 다음 대어는 뭐가 될지. 사실 카카오의 자회사들이 많은데 그 자회사 중에 카카오뱅크 못지않게 크게 성장할 종목이 하나 있는데 그 종목들 분석을 해드릴 겁니다. 내일 추천주 공개해드릴 건데 지난 추천주 라닉스 오늘 급등했습니다. 유, 유튜브 추천주를 실시간 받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 빨리 시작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닉스 수익 축하드리고, 라닉스는 현대차 배터리데이 영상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현대차 배터리데이 영상에서 자율주행 관련주 그리고 전기차 판매량은 급증한다. 그런데 탄소 배출권 탄소 배출권 매출이 급증하고 있다. 테슬라 배터리데이의 세 가지 키워드에 대해서 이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자세히 들어가 보시면 라닉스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아실 겁니다. 일단 라닉스 리뷰를 해볼 거고, 어, 저, 저 사실 브이아이피방에서는 어, 라닉스하고 텔레칩스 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제가 또 카카오 주가 전망을 해드릴 건데 카카오 지난 영상들 속에서 주가 전망을 해드린 부분이 굉장히 잘 맞아떨어졌습니다. 카카오가 사십만 원을 돌파하고 하락할 거라고 했습니다. 카카오 삼십만 원일 때는 카카오 사십만 원 갈 거라고 얘기를 해놨었습니다. 그런 점 지난 영상들 참고하시면 어, 얼마나 그 제 말이 확률적으로 잘 맞는지 아실 겁니다. 신규 유튜버 추천주 안내해드릴 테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영상 속에서 어, 라닉스 받으셔서 수익 나셨을 겁니다. 어, 그리고 사실은 제가 이제 꼭 안내해 드리고 싶은 게 여기 라닉스 제가 팔천칠백 원 추천했죠? 라닉스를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제가 어제 구천 원 밑에서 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구천 원 밑에서 사라고 하니까 팔천구백 원부터 막 사시는 분들 여기서 물려가지고 여기서 손절 치시면은 그러면 안 돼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오늘 이제 테슬라 주가가 안 좋았잖아요. 그러면은 자율주행 쪽이 좀 변동성이 커지는 겁니다. 미국 시장도 안 좋고. 그러면 여기서 사서, 그쵸? 여기서 사서 만 원까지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강남선비가 유튜브, 유튜브 추천주를 유튜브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브이아이피방에서도 라닉스 여덟 시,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때 추천합니다. 여덟 시 이십 분에 추천하는데, 어, 라닉스 팔천칠백 원 뭐 이렇게 추천합니다. 텔레칩스도 만 사백 원 뭐 이렇게 추천한다는 거예요. 중장기는 제가 이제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어, 이 유료방 권리를 보호를 위해서 제가 유튜브에서 안내해드리기 좀 그렇습니다. 텔레칩스도 만 사백 원 보시면 텔레칩스 만 사백 원. 만 사백 원에서 그쵸? 천사십만 원 들어가시면 천이백삼십만 원. 그쵸? 텔레칩스 같은 경우는 제가 만 천육백 원에서 매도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거의 이백만 원 번다는 거예요. 이백만 원. 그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 브이아이피 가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이제 카카오에 대한 주가 분석을 해드리고, 어, 새로운 추천주를 하나 드릴 건데요. 일단 이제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제 오늘, 이게 오늘 뜨건데 카카오 선비님 내공이 정말 심상치 않아 보이네요. 오늘 장에 수익 내는 게 대단하십니다. 빅텍 칠십팔만 원 수익. 자, 이런 것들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점을 제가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 써니전자다 뭐 여기서 보시면은 자, 다, 제, 저는 이제 솔직하게 다 보여드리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막 선비님 대단하신 분이다. 뭐 사실은 제가 대단한 게 아니고 회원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시는 분이 크겠죠. 제가 뭐 얼마나 뭐 대단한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근데 다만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되는 게 텔렙시스 같은 거 이렇게 수익 나는 게 어, 정말 바닥에서 추천해서 딱 수익이 잘 난다는 거는 결국 제가 그렇게 잘 교육을 시켜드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날, 전날 오후에 딱 안내를 미리미리 해드린다는 그런 것들이 좀 메리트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제가 지금 다 안내를 해드립니다. 다, 다 보시면 여기서 써니전자 육십팔만 원, 라닉스 백육십만 원, 그쵸? 라닉스 백육십만 원 보셨잖아요. 여기 회원분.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고요. 이게 이제 거짓말이 아니다. 여기 이백오십팔 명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뭐 거짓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꾸준한 어떤 성과를 내고 싶다. 여기 보시면 어떤 분은 구백만 원 버셨는데 어떻게 버셨냐? 이렇게 매일 버셨어요. 그쵸? 하루 빼고 매일 버시고, 어떤 분은 일억 사천 버시고, 그래서 오늘 같은 장 안 좋은 날에도 보면 회원분들께서 한우를 선물해 주십니다. 그쵸? 한우를 선물해 주신다. 그쵸? 강남선비입니다. 얘가, 얘가 강남선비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고, 어, 이렇게 꾸준히 수익이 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텔레칩스도 오늘 이십, 사자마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고요. 그쵸? 이, 오늘 이, 이분은 이백사십만 원. 그러니까 오늘 장이 내리는데도 이렇게 자, 돈을 번다는 거는, 어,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사실 라닉스를 제가 이 라닉스 하나 갖고만 설명을 잠깐 교육을 드리면, 라닉스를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만 원에 사라고 하지 않잖아요. 추격해서. 그쵸? 그쵸? 라닉스를 구천 원 밑에서. 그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결국 어디 밑에서 사라, 이게 핵심입니다. 여기 사서 여기 사서 마이너스 뭐 사, 오 퍼센트 뭐 육 퍼센트까지 되면 뭐 손절 쳐야 되는 거고, 여기서 어 따까따까 움직여. 제가 이제 여기서 뭐 팔천오백 원에서 팔천칠백 원 하면 그러면 여기서 손실 없는 구간을 만든 다음에 여기서 올라갈 때 먹는 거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좀 쉽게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어떤 힘이 발생한 주식을 다 사는 거. 이, 여러분들 이 주식을 여기서 사서 이만큼 먹는 것도 좋지만 굉장히 오래 기다려야 되고, 보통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공통점이 뭐냐면은 돈을 많이 잃어요. 뭐냐면은 허무맹랑한 어떤 뭐가 잘 될 것이다, 뭐뭐 될 것 같다, 그것 때문에 뭐뭐 될 것 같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반드시 잘 돼야 돼요. 반드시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적 상황에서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어, 주식이라는 게 재밌고 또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거. 그래서 카카오에 대한 분석을 먼저 해드릴 건데, 분석해드리기에 앞서서 지금 추석맞이 이벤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구월 이십사일과 삼십일 사이에서 하시는 분은 사십사만 원에 석 달이고요. 구십구만 원에 아홉 달인데 하루 삼천육백 원, 하루 사천팔백 원 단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사먹는 하루 커피값보다도 쌉니다. 사십사만 원에 석 달이면. 사십사만 원에 석 달이면은 이것보다 싼 그건 없어요. 어, 그런 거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삼십삼만 원에 한 달, 사십사만 원에 두 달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매일 매일 두세 종목씩 수익 내면, 내주면서 이렇게 사십사만 원에 막 석 달, 그쵸? 삼십삼만 원에, 그쵸? 그쵸? 구십, 구십구만 원에 아홉 달. 이런 거 참고하시면은 굉장히 싸죠. 이런 거 추석맞이 이벤트. 그래서 이, 이 기간에만 가입하시는 분들만 해당됩니다. 그래서 연장 결제 원하시는 분들도 이 기간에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가입 원하시는 분들이 이 번호로 문자로 이름 남겨주시고 메일로 연락처 남겨주시고, 여기로 연락한다고 해서 무료 추천줄 따로 드리지 않습니다. 무료 상담 드리지 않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가입하기 싫으신 분들은, 가입하기 싫으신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눌리는, 눌러지는 거에 따라서 매일 추천주를 영상 속에서, 유튜브 영상 속에서 어, 한 개, 두 개 꾸준히 드릴 예정입니다. 꼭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카카오 분석을 해드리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 지금 여기 야나두라는 회사도 지금 상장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카카오가 지금 여기서 보시면 재밌는 뉴스가 있는데, 비대면 중심 사업 뭐 이런 것들을 하는, 하는데 뭐 카카오뱅크 말고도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카카오 뭐 네이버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잠깐만 안내해드리면은 여기 야나두 지금 이제 얘네가 상장한다는 거예요. 야나두. 야나두가 이제 교육회사잖아요. 그쵸? 그럼 교육회사가 상장하면은 교육회사들이 단체로 뭔가 모멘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근데 더불어 지금 솔직히 말하면 비대면이 또 핵심이고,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어떤 교육주 중에 분명히 실적이 이 분기 실적이 좋아진 회사들이 있잖아요. 제가 지금 메가엠디 사라는 눈치를 주고 있지만 메가엠디 사라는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분명히 저는 아닙니다. 어, 눈치껏 사시는 분들 수익이 나겠죠. 사실은. 어, 이건 뭐 제가 뭐 꼭 추천을 해야 되는 건가요? 눈치껏 사실. 근데 다만 교육주들은 조금 이게 오래 걸릴 수는 있어요. 지금 오늘 하락, 하락이 굉장히 가파르고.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참고만 하세요. 그냥 참고만. 참고만 하시고, 저는 사실 교육주 지금 추천하지 않아요. 저는 제가 주력으로 믿는 거는 그린 뉴딜. 내년에 대장이 될 핵심 종목들은 그린 뉴딜이다. 그린 뉴딜이다. 물론 이제 지금 자율주행 관련주들이 힘이 생겼지만 이건 단타적이고, 그린 뉴딜이 굉장히 크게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그 종목들, 그 종목들 중에서도 지금부터 팔십 퍼센트에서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들이 정책 대장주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런 데서 보셔야 돼요. 아가방 컴퍼니 같은 경우 예전에 정책 대장주여가지고 이런 것들이 막 시총 오천조, 오천조가 아니고 오천억 이상까지 올라간 적이 있어요. 그러면 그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서 보시면 아가방 컴퍼니, 아가방 컴퍼니 만천 원인데 팔백억이죠. 당시에 여기서 그쵸? 만천 원이야 이천 원, 팔백억이니까 여기 팔천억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지금 시총 이천억 내외인 회사 중에 그 기업들이 힘이 생겼어요. 이천억 내외인데 막 거래가 굉장히 활발하고, 그리고 정치 테마 주면서도 정책 대장주야. 그러면 그런 것들이 팔천억, 칠천억 찍죠. 지금 이천억이 안 되는데. 그런 회사들을 저는 유, 유료방에서 추천하고 있어요. 그 유튜브에서 안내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참고, 참고 부탁드리고, 유튜브에서는 제가 이렇게 나닉스 같은 거 딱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종목들 추천드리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고요. 어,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이제 지금 카카오를 말씀드리기 전에 그런 거 말씀드리는데, 카카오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세요. 제가 사십만 원 위에 갔다가 이거 하락 나온다고 했잖아요. 제 말 들으신 분들은 이거 주식 다 매도했겠죠. 그리고 현금 갖고 계시겠죠. 그러면 지금 이런 거, 이런 거 대장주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 이상 하락하죠. 그러면 그게 주가가 바닥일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면 이제 삼십만 원 내외겠죠. 삼십오, 이만 원 뭐 까지고. 그렇죠? 시장이 내리면 보통 대장주가 내리면서 거기서 게임이 끝나요. 그 직전에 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 상황 속에서 카카오 주식을 어, 지금 내릴 때 사셔야 돼요. 지금 사시면 여러분들 고통스러워요. 그 이게 카카오뱅크 수혜주는 이제 한세 에스이십사하고 어, 예스이십사하고 어, 그리고 한국 금융지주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게 한세에스씨 이십사 홀딩스 같은 경우는 오늘 괜찮은 그림을 만든 거예요. 이런 것들, 이런 패턴들은 여기서 이제 이 밑에까지 이제 흘러내렸다가도 어떤 그림을 만들어요. 오천 원에서 오천이백 원 사이에서 어떤 그림을 만듭니다. 왜냐면 지금 제가 이걸 추천드리는 건 아닙니다. 저는 거래가 이렇게 적은 거는 추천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유튜브 회원들이 많이 보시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지금 어떤 카카오뱅크 상장 이슈가 있어서 지금 나는 카카오뱅크 상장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걸로 인해서 잘 될 종목을 원해. 그러면 한세에스 이십사 홀딩스 같은 경우를 오천 원 내외에서 모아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반드시 이거를 육천 원 이상에서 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어떤 데이터적 가치가 그렇습니다. 정확한 매수 단가는 아무튼 그런 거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안내해 드릴 건데, 제가 유료방 빨리 교육 영상 만들어야 돼, 드려야 돼가지고 어, 영상을 빨리 정리할까 합니다. 어, 추천주 원하시죠 여러분들? 원하신다면 지금 빨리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은 제가 지금 보니까 단타적으로 코미팜 같은 거 한번 단타로 매력이 있다. 코미팜. 코미팜. 근데 이제 제가 사실 이런 종목 추천하는 거 싫어해요. 뭐냐면은 연간 실적이 적자가 연속되는 거, 연속적으로 적자가 누적되는 거, 이런 회사들 추천하는 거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지금 이게 추천하는 게 맞나 애매해요. 솔직히 저는 유료방에 이거 리딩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어, 딴 거 추천드릴까? 아, 이런, 사실 이런 게 이제 만 사천오백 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 만 사천삼백 원에서 어, 이렇게 휙 말아 올릴 가능성도 있는데요. 어, 근데 아, 참 애매하네요. 이런 종목을 추천 지금 드리는 게 맞나? 저는 사실 이거 제 가치랑은 좀 안 좋아요. 저는 이, 저는 굉장히 좋은 기업을 추천하는 걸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좋은 기업들이 분명히 있어요. 좋은 기업들. 자, 자, 태웅로직스. 태웅로직스 같은 경우 이제 사실은 지금 여기 이런 라인 오잖아요. 이런 라인 오면 이게 이제 다음에 추석으로 변하니까 추석 관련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말아 올려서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눌릴 때 사시는 분들은 어, 충분히 이거를 사천 원 이상에서 매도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자, 오늘 추천주 하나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요, 요즘에 유료 문의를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요. 그런 분들이 많, 많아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영상 신경 쓰, 써드립니다. 하루에 겨우 오천만 원도 안 됩니다. 사십사만 원에 석 달이니까요. 그 삼십사만 원에도 한 달에 이십 일인데 이게 낫겠죠. 이게 훨씬 싸니까 이십 퍼센트 이상 쌉니다. 그리고 구십구만 원, 저를 원래 아시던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구십구만 원에 아홉 달. 이, 이 안에 결제하시는 분들만 이 이벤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월 이십사일과 삼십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